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팔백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Completion and Dedication of the Temple, 예, of the Temple이 좀 빠졌네요. 어, 성전의 완성과 어, Dedication, 봉헌이라는 제목으로 에스라 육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Then, because of the decree King Darius had sent, Tatnai, governor of Trans-Euphrates, and Shethar-Bozenai and their associates carried it out with diligence. 그리고 나서 어, 다리우스 왕의 칙령에 따라 칙령이 보낸 아, 그 칙령대로 칙령 때문에 다리오 왕이 아니 다리오 왕이 보낸 칙령 때문에 그 유프라테강 건너편에 있는 어, 총독인 타트나이와 어, 쉐사보세나이와 그들의 측근이 그것을 부지런히 실행에 옮겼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데 방해하지 말고 도우라는 그것을 이제 수행하고 있는 거죠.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So the Jewish elders continued their work, and they were greatly encouraged by the preaching of the prophets Haggai and Zechariah, son of Iddo. 그래서 그 유대 장로들은 그들의 일을 계속했으며 그들은 어, 하가이와 학개와 잇도의 아들 스가랴라는 선지자들의 어, 그 전파, 어, 그들이 어, 말한 데, 말한 것에 의해서 어, 크게 에, 위로를 받았습니다. 격려를 받았습니다. The temple was finally finished as had been commanded by the God of Israel and decreed by Cyrus, Darius, and Artaxerxes, the kings of Persia. 마침내 성전이 완성이 되었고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리고 고레스, 다리우스 그리고 아터석시 이 페르시아 왕들의 선포대로 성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 세 번째 아터, 아터석시스는 이제 그 느헤미야 때 아터석시겠죠. The temple was completed on March twelfth during the sixth year of King Darius' reign. 성전이 건, 완성된 것은 그 다리우스가 다스리던 때의 여섯 번째 해 동안 어, 삼월 세 번째 달 십이 일에 완성이 된 것이죠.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And the people of Israel, the priests and the Levites, and the rest of the returned exiles celebrated the dedication of this house of God with joy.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제사장들, 레위인들, 그리고 돌아온 망명자들 나머지 모두 어, 기쁨으로 하나님의 집을 봉헌하는 것을 어, 기념했습니다. They offered at the dedication of this house of God one hundred bulls, two hundred rams, four hundred lambs, and as a sin offering uh, for all Israel, twelve male goats, according to the number of the tribes of Israel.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집을 봉헌하는 데 있어서 어, 황소 백 마리, 수, 숫소, 어, 아, 숫양이죠. 숫양 이백 마리, 그다음에 어린 양 사백 마리, 그리고 어, 열두 이스라엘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위한 속죄제로 열두 마리의 아, 숫염소를 이스라엘 지파의 수대로 드렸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They also appointed the priests by their divisions and the Levites by their groups to the service of God in Jerusalem, according to what is written in the book of Moses. 그들은 또한 그 분파대로 어, 제사장들을 그리고 그들의 그룹대로 레위인들을 이, 어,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어, 섬기는 일에 임명을 했고 그것은 바로 모세 책에 기록된 대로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 번의 그 외부의 반대, 그다음에 외부의 핍박, 그리고 내부적인 어떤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으로 인해서 지연되었던 하나님의 성전이 이제 겨우 마쳐졌고 또 하나님께 또 드려진, 아, 드려졌습니다. 결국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어요. 문제가 있고, 하지만 예, 결국 하나님은 그분이 정하신 것을 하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이시죠. 우리가 정말 두들겨 맞고 하느냐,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그분의 은혜를 받고 하느냐, 그런 문제일 것 같아요. 아, 정말 지혜로운 자는 그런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기 전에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분의 은혜와 그 긍휼을 구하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아, 지혜로운 자일 것이고요. 여러분도 저도 그런 지혜로운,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